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전자공시 등록을, 알림 등록을 오늘 날짜 6월 20일 날짜 내가 종목을 선정한 거 알람 등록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시가 아니고 1시 47분에 동원개발에서 단일 판매 공급 체결이라고 공시가 하나 올라왔고, 공시란 말 자체가 공개적으로 적시한다, 공개적인 곳에 올려놓는다, 공시, 공개적인 내용이라는 거지. 자, 인탑스에서 신탁 계약에 의한 취득 상황 보고서. 자, 동원개발부터 어떤 게 올라왔노? 조건부 계약 여부 미해당 양정 산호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사업 금액이 1296억짜리 매출, 최근 매출 4,100억인데 2021년에 4,100억인데 거기에 31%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금 6월 달에 했다 이 말이겠지. 자, 시작일 23년 10월에 시작하고 26년 11월에 한 3년 걸리네. 3년. 계약 수주 일자는 22년 6월 20일 날 수주를 했다. 그래서 38개월 실착공일이고 매출은 21년 연결 재무 맞지? 21년에 매출이 4천억이었는데 그 중에 1296억은 31%에 해당된다. 추후 공사금액 등은 변경될 수도 있다. 뭐 시멘트 가격 오르고 이러니까 변경될 수 있다. 오, 부산 진구의 양정 산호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동개발했다. 그래서 매출 30%짜리가 한 방에 올라가니까 오늘 확 올랐다가 어디 됐더라? 확 올랐, 동원개발 <laughs> 확 오르다가 또 떨어지던데. 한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여기 있잖아. 동원개발 오늘 몇 프로 올랐더라? 확 올랐다가 확 떨어지던데. 동원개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자, 동원개발 오늘 1% 하락했네. 1% 하락했다. 오늘 그 4천 한 4, 올라가다가 떨어졌네, 맞지? 야, 이거 저기 아까 공시 나왔던 게 오늘 몇 시 득이지? 나왔다가 이거 아이카노 맞지? 이까지 올랐다가 떨어졌다. 쫙 4,500까지 올라갔다가 확 떨어져가지고 마이너스 됐네. 아이고, 동원개발 뭐 5일선을 터치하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빠졌다. 그렇지만 동원개발 같은 경우는 장봉만 회장이고 배당도 3% 이상 주고 그 이 회사의 그 부채가 너무 적어서 뭐 금리가 올라가든 떨어지든 다른 건설회사가 망하면 망했지 동원개발은 망할 리가 없다. 동원개발 괜찮다. 자, 또 넘어가고. 자, 그런 게 공시가 하나 올라왔고, 또 하나가 인탑스가 신탁 계약에 의한 취득 상황 보고서. 신탁 계약을 하는 거야. 신탁, 믿고 맡기는 계약, 믿고 부탁한다. 믿을 신에 탁탁 부탁탁 짝이겠지, 맞지? 취득 상황 보고서. 자, 한번 보자.
발행인 주소, 신탁계약 체결, 삼성증권에 맡겼다. 믿고 맡겼다. 3월 16일날 계약했는 거. 법인 발행 주식이 믿고 맡겨서 얘들이 지금 63,000주를 샀다. 최근에 4,000주, 만주, 5,500주, 만주, 7,000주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만주 샀네. 그래서 총 20억을 샀다. 20억치. 신탁계약을 얘들 얼마를 했지? 한번 보자. 20억을 샀는데 4% 정도를 샀네. 계약금액 80억을 계약을 했어. 신탁은 80억치 대신 사도 알았다. 그렇지만 신탁은 80억치 살 수 있지만 80억 다 사라는 규정은 없기 때문에 사고 싶을 때만 사는 거야. 아, 이거 뭐야? A 플러스 B 287억 보통 주식. 아, 그래서 신탁 발행해서 자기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게 총 287억이고 요번에 계약한 거는 80억이란 말이겠지. 맞지? 자, 변동 주식수, 취득 전후 변동 주식수. 김재경 대표는 변동 없음, 변동 없음. 투자자 보호에 의해서 삼성증권 신탁 계약 금액 30억, 50억 합쳐서 80억. 22년 2월에 한번 30억짜리, 22년 3월에 한번 한 달 그 상간에 30억짜리, 50억짜리. 어찌 보면 신탁 계약에 의해서 자사주를 취득하는 거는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자기가 자기 회사 주식을 사기 때문에 굳이 비쌀 때 안 사잖아, 맞지? 쌀 때 보통 사지. 자사주 매입은 쌀 때 주가 방어를 위해서 많이 사잖아요. 그러면 지금 인탑스는 싸다라고 판단하면 되겠지. 아닌가? 맞겠지? 자, 그래 자산 구성은 신탁 계약에 의한 체결 내용이다. 2월 28일, 5월 19일에 신탁 계약금이 50억인데 20억치 샀다. 이렇게. 그러니까 총 80억이지만 다 사진 않는다. 다 사진 않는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주가를 그 뭐라 해야 되노? 그거 소각, 이익 소각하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오늘 내가 샀는 종목 중에 ECS는 이익 소각을, ECS 한번 볼까? ECS는 주식이 내가 이 회사를 콜센터 회사인데 최근 코로나 1차 팬데믹, 2차 팬데믹, 그 3차, 4차 이때 팡팡 뛰었거든. 재택근무하면서 재택 홈쇼핑. 근데 얘들은 내가 좋아하는 회사가 배당이 순이익의 30%를 주고 배당, 그리고 배당금, 그러니까 배당이 매출도 얼마 안 되는 데서도 배당을 그 유보율도 600% 정도만 딱 유지하고 다 주주들한테 돌려줬다는 거지. 그러고 주식수를 한번 볼까? 내가 좋은 게 봐봐. 주식수가 ECS 같은 경우는 주식수가 처음에 1200만 주에서 잠깐만 5년차 처음엔 1500만 원으로 시작해. 1500만 원 시작해서 1200만 원 줄었지. 주식수가 준다는 거는 소각이 소각. 소각 말고는 뭐 답이 있나? 소각 말고는 답이 있나?
주식수를 줄이는 건 뭐 있노? 소각. 맞지? 소각 말고는 없다. 봐라. 이익 소각, 이익 소각, 19년, 20년 이익 소각, 90만 주, 40만 주 이런 식으로 소각을 시켜서 주식수가 줄어든다. 와, 괜찮지? 괜찮다니까. 내 잘 샀지? 맞지? 500억, 시총 500억밖에 안 되니까 또 이게 테마 언젠간 안 받더라도 배당 3% 정도 주니까 지금 여기도 뭐 그냥 바닥이라, 바닥 아니더라도 500억씩 떨어져 봐야 얼마 떨어지겠나? 200억 되겠나? 200억? 200억 <laughs> 되겠나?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오늘은 하여튼 여기까지 이렇게 딱 봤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전자공시 받고 알림 등록 해놨고, 자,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